그래프가 사 차의 그래프, 사 차. 근데 여기서 보면 또 이상하게 t 이하일 때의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지티다. 그러니까 말이야. t 이하일 때 요 t에 의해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결정되더라. 그리고 이 지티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A의 최대값 구하라. A. 요 A가 뭔지 모르겠지만 최대값 구하래요. 일단 뭐라 그런지 모르겠잖아. 일단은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지. 극대 극소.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합니다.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의 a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 십이 에이엑스, 얘가 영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공통이 뭐야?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공통이니까 x제곱 빼기 a 마이너스 일 엑스 빼기 a, 이게 일 에이의 밑에 마이너스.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십이의 x 플러스 일 x 빼기 a, 앞에 x가 빠졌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영 되니까 x는 영과 마이너스 일과 a야. 이렇게 된 그래프예요. 근데 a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래서 얘를 증감표 그리면 마이너스 일, 영, a고 최고차항이 음이니까 이렇게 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잠깐만요. 바보 있잖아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지. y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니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그래서 모양이 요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a야. 자, 이럴 때 t 이하에서 최대값을 지티라는데 지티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a의 최대값 구하래. 일단 뭐라 그러는지 잘 모르겠잖아. 일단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는 그림. 만약에 삼봉우리가 이렇게 됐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a라고 쳐봐. 그럴 때 이 그래프에서 지티의 그래프를 그려야 해. 만약에 잡아요. t가 여기였어. 그러면 요 t 이하의 t 이하에서 최대값은 뭐야? 지티는 이때는 에프티가 최대지.
즉, 요 점이 t가 여기면 얘가 최대라고 해. T 이하에서 제일 큰 건 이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냐? T가 만약 여기서도 이거 이하인 그래프에서 최대는 또 얘야. 그래서 뭐라? 어디까지? 지티 그래프는 이까지는 안, 일정, 이게 에프티나 지티나 똑같은 그래프인 거 이해가 가? 이해가 잘 안 갈 것 같은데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근데 만약에 t가 여기 있다고. 그러면 요 그래프라고. 요 그래프. 이 그래프에서 최대는 마이너스 일 넣는 값이 제일 크니까 마이너스 일 넣는 값이지. T가 이쪽에서도 마이너스 일 넣는 거니까 결국은 뭐냐면 계속 상수로 이렇게 옆으로 간다고. 이게 이해 가는지. 그럼 어디까지 이해 가냐면 t가 만약에 요거와 연결된 요 지점 있잖아. T가 여기라 하더라도 이거 이하에서 최대는 요 값이니까 이까지는 연결이 돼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t가 여기라면 요 그래프에서 제일 큰 값은 이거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스물스물 올라가지 이렇게. 그 다음에 t가 만약에 이쪽이라면 최대는 상수로 일정하니까 요 점을 찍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은 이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가 y는 지티의 그래프이다. 요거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참. 그런데 이 그래프는 요 점에서 첨점이 돼서 미분이 불가능해진다는 거 이해가지? 그러면 실수 A의 최대값 구하란 말의 의미는 뭐냐면 A 넣는 요 y 값이 뭐보다가 왼쪽에 있는 봉우리보다 더 밑에 있으면 오케이, 괜찮나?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치면 그래프는 올라갔다가 여기 있더라도 최대는 항상 상수로 일정하잖아요. 이렇게 쭉쭉쭉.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것처럼 왼쪽 봉우리보다 오른쪽 봉우리가 더 크면은 여기 첨점이 나온다고. 근데 같으면 어떻게 돼? 같아도 아무 문제가 없죠. 여기전이 이렇게 돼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게 이해가 가냐? 한번 들어는 봐라. 이해가 가야 한다. 따라서 이제 이 문제에서는 뭐다? A 넣는 값이 마이너스 일 넣는 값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
결론이 뭐다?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는 것보다 에프에이 넣는 것이 같거나 작아야 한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식이에요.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의 A 빼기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더하기 육 에이네? 는 A 넣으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의 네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의 세제곱, A 넣으니까 플러스 육 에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여기가 A 네 제곱이 있고 여기도 A 네 제곱인데 여기가 사 에이 네 제곱, A 네 제곱이니까 A 네 제곱이 되고, 그 다음 A 세제곱이 여기가 뭐라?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여기가 이, 육 에이 세제곱이니까 이 에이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일 차는 없고 이 차는 없고 일 차는 여기 보면 마이너스 사 에이 보면 이, 육 에이니까 이 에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에이고, 그 다음에 숫자는 여기 숫자가 없고요. 여기가 플러스 사잖아. 플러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영 이하지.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얘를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뭘 넣으면 되노? 일 넣으면 되나? 일 넣으면 되죠. 일 넣으면 영이고 마이너스 일 넣어도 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되고 플러스 이 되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이네. 그래서 일단 조립제법을 쓰면 얘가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해놓고 a의 제곱 해놓고요. 조립제법 일, 이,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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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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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거 뭐 이거 완전 세제곱인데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일, 영. 따라서 이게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에요. 자, 다시요. 그럼 이게 a 마이너스 일에 a 플러스 일에 세제곱이 영이잖아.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인데 얘는 홀수 차니까 여기서는 통과하고요. 마이너스 일에도 통과해서 간다. 영 이하니까 요 범위네. 답은 마이너스 일 이상, a는 일 이하야. 그렇게 됐나? 그런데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뭐가 돼? 영보다 크고 일 이하가 돼요. 그럼 최대값은 일이 된다. 끝. 자, 이 그래프에서 여러분이 t 이하일 때의 최대값이 지티다. 이런 표현들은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확인하라고. T 이하에서 최대니까 똑같이 가다가 여기서 상수로 가고 올라가고 상수로 간다는 게 이해가 가는지, 그게 이해가 가면 이제 어, 수투 문제들이 좀 수월하게 접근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